나훔 12번째 마지막 묵상입니다. 구약성경 나훔서 3장 18절부터 19절 말씀까지 봉독합니다. 앗수르 왕이여, 네 목자가 자고 네 귀족은 누워 쉬며 네 백성은 산들에 흩어지나 그들을 모을 사람이 없도다. 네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네 부상은 중하도다. 네 소식을 듣는 자가 다 너를 보고 손뼉을 치나니 이는 그들이 항상 네게 행패를 당하였음이 아니더냐 하시니라. 하나님은 나훔 선지자의 입을 통해 앗수르의 쇠락과 멸망을 예고합니다. 앗수르 왕이 의지할 데가 없을 거고 상처 입은 채 망가진 왕권은 고칠 수 없을 것이며 그런 꼴을 보고 동정하는 사람 하나 없을 뿐더러 지난날 앗수르의 폭력 앞에 피눈물 흘렸던 자들이 도리어 손뼉을 치며 기뻐할 거로 경고합니다. 그러나 지금 당장이라도 망해버릴 것처럼 휘청거리고 있는 나라는 앗수르가 아니라 남유다입니다. 게다가 남왕국에 멱살을 쥐고 흔들면서 기고만장한 나라는 본문에서 패망하리라 하고 예고한 앗수르죠. 그런데도 나훔은 당장의 현실과 완전히 반대되는 앗수르의 멸망을 예언합니다. 마치 일본 제국주의가 아시아 전역을 집어삼키면서 세력을 키워나갈 때, 승승장구했을 때 일제의 패망을 예언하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할 것을 촉구했던 박관준 장로를 비롯한 신실했던 신자들의 모습처럼 보입니다. 나훔 선지자를 비롯한 믿음의 사람들은 그렇다면 어떻게 그런 미래를 내다볼 수 있었을까요? 두 가지 가능성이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통을 통한 계시로 볼 수 있죠. 대부분 구약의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나타나심과 들려주신 음성을 통해 직접적인 계시를 얻었고 그 계시를 말로 선포할 뿐만 아니라 문자로 기록하여 남기기까지 했습니다. 나훔 선지자의 예언도 그 범주에 속한다고 할 수 있죠. 또 다른 하나는 역사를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섭리 그리고 그 통찰을 통해 얻은 지혜와 교훈으로도 볼 수 있죠. 무슨 말입니까? 인간이 세운 제국은 영원할 수 없다는 역사적 사실과 경험, 칼로 흥한 민족과 나라는 반드시 칼로 망했다는 역사의 이치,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반드시 죄와 악을 응징하신다는 분명한 현상과 결과를 인지했다는 말입니다. 막연한 바람이나 기대 정도가 절대 아닙니다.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존재와 섭리와 주권과 통치에 관한 분명한 확신에서 비롯된 것이죠.
직접적인 계시를 통해 얻은 통찰이든 아니면 기록된 말씀과 역사적 현실을 묵상하면서 얻은 통찰이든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러한 통찰로 얻은 확신을 힘입어 세상을 향해 용감히 기소장과 도전장을 날렸습니다. 세상의 왕을 비롯한 권세자들과 황금으로 바벨탑을 쌓은 유력자들에게 개평이나 얻으려고 구걸하지 않았어요. 당장은 두렵고 떨릴지라도 그런 권세자들에게 굴종하기보다 믿음을 힘입어 용감하게 세상과 맞섰습니다. 나훔 선지자가 그런 부류의 사람이었습니다. 요즘 신자들은 나훔서가 어디 있는지, 나훔이 사람 이름이었는지 알지도 못할 정도로 나훔과 이 나훔서를 지극히 작은 자처럼 취급을 하고 맙니다. 게다가 이사야와 예레미야와 에스겔과 다니엘처럼 많은 분량의 기록을 남긴 것도 아니어서 홀대당하는 성경의 저자 중 한 사람이죠. 그러나 대선지자들과 견주어도 전혀 손색이 없는 믿음으로 자신의 사명을 감당한 선지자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사역의 크기와 규모와 위치만 달랐을 뿐 믿음의 본질과 사명의 가치는 동일하고 동등합니다.